제가 정말 입찰을 고민하고 또 고민했던 벤츠 cls300d, 오늘이 입찰 당일입니다. 과연 얼마에 낙찰될지 굉장히 궁금해요. 어떤 물건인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지원에서 진행되는 물건이고요. 감정가는 7,500만원인데 1회 유찰이 돼서 5,250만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이 물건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김포시 감정동 요 주소로 찾아가시면 돼요. 근데 찾아가기 전에 물류창고에 전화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차량을 볼 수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각 물류창고마다 창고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다르거든요. 차량 중기현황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메르세데스 벤츠고 색상은 회색이에요. 만약에 제가 이 차량을 낙찰을 받았다면 저는 G색 무광으로 wrapping을 할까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용 연료는 경유고, 기타사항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주차비 확인 요망이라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 빨간색으로 뭔가 적혀 있으니까 내가 낙찰 받으면 주차비 다 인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주차비는 누가 내요? 요 채권자, 요 차량을 경매로 넘긴 채권자가 주차비까지 다 납부를 하는 겁니다. 낙찰자에게는 1원도 낼 이유가 없어요. 자, 본건의 전반적인 관리 상태는 보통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동키 미비로 주행거리는 미상임. 아, 이거 난감하네요. 보통 경매나 공매로 나온 차량들은 키가 하나 정도밖에 없기는 합니다. 원래는 키가 두 개죠. 근데 이 차량은 키가 하나도 없어요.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키로수를 감으로 때려 맞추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낙찰받으면 차량은 어떻게 갖고 와요? 레카차에 싣고 서비스 센터로 가나요? 아닙니다. 내가 낙찰받고 원하는 서류들을 다 보내주면 그쪽에서 키를 맞춰줍니다. 키를 수령해서 차량을 가지고 오면 돼요. 이 차량을 서비스 센터까지 입고시킬 필요는 없어요. 이 모델은 풀 체인지된 모델이기 때문에 차량 키도 신형입니다. 신형 키는 100에서 120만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고요. 저는 2017년 CLS를 타고 있잖아요. 구형 키는 60에서 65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개 맞추려면 200에서 한 240만원 추가 비용이 들어가겠죠. 그런 비용까지 입찰가에 녹여내야 됩니다. 본건 자동차에 대한 사고 이력 조회 결과 사고 이력이 없는 것으로 조회되었다고 하네요. 무사고 차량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카 히스토리에 보험사고가 없다고 하더라도 100% 무사고는 아닙니다. 가벼운 접촉사고라든지 흠집, 찌그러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현금 내고 정비소에서 수리를 할 경우엔 카 히스토리에 남지 않아요. 그래도 경미한 사고니까 내가 현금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큰 사고였다면 당연히 보험 처리를 해서 카 히스토리에 이력이 남겠죠. 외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눈매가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물류창고에 지금 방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가로 그릴보다 세로 그릴이 좋은데 세로 그릴은 구매 후에 장착을 해야 되는 거죠. 뒷모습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뒷모습은 풀 체인지 전 CLS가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제 눈물을 흘리는 모양 같기도 하고 아쉽기는 합니다. 내부 인테리어 모습입니다. 깔끔하죠? 레드와인 색인가요 이게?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먼지도 없어요. 정말 다행인 건 뭐냐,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차문도 열어보고 또 흙이 묻은 상태로 막 차량 탔다 내렸다 하다 보면 먼지가 굉장히 많이 쌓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외부에서밖에 살펴볼 수 없기 때문에 안에는 지금 깔끔한 것 같아요. 국민차차차에서 시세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 때 눌러주시고, 우린 수입차잖아요. 수입차 클릭, 그 다음에 벤츠 클릭, 그리고 세부 모델 들어가야죠. CLS 클래스, 그 다음에 2018년부터 현재 클릭을 해주고, 이게 CLS 300D였죠. 클릭, 그리고 연식을 맞춰야 되겠죠. 2019년부터 2019년. 자, 차량들이 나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가로 그릴인데 원래는 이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로 그릴로 바꾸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좀 더 역동적이면서 공격적으로 보이고 강렬한 포스가 느껴지죠. 저도 개인적으로 이 그릴이 마음에 듭니다. 차량이 몇 대 정도 나왔나요? 한 16대 정도 있네요. 가장 저렴한 모델은 이제 6,900만 원이네요. 그리고 가장 비싼 모델은 이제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시세 차이가 굉장히 크죠? 자세히 살펴보니 9천만 원짜리는 12,000 정도밖에 안 뛰었네요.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하지만 6,900만 원짜리는 99,000km를 뛰었어요. 2년 조금 넘었는데 99,000을 뛰었다? 렌트카로 이용을 했었던 차량인가요? 엄청 밟고 다니셨네요. 자, 만약에 경매로 나온 차량도 <laughs> 외관은 깔끔한데 장거리 운행을 많이 했다고 하면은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과 거의 2,100만 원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차량이 얼마에 낙찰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땐 경매로 낙찰받는 차량이니까 이 가격보다는 좀 저렴하게 사야 만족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키로수를 모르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시세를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6,900만원에서 9천만원 사이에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매에 참여하는 이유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 입찰하는 거잖아요. 과연 이 물건 오늘 얼마에 낙찰이 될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법원 경매로 나오는 자동차들을 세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는 유료 경매 사이트를 이용해야 돼요. 하지만 당연히 비용이 좀 크게 들어가겠죠? 실전 부동산 경매 책 구매 후에 발품불패 카페에 인증샷 올려주시면 2개월 무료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법원에 나오는 모든 차량들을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꼭 이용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